시대에 동성애자들이 교회에 들어왔다면 나름의 고민이 있어 들어왔을 거예요. 내칠 수는 없어요. 치유의 목적으로 그들을, 어, 그들을 받아들이면은 받아들일 수 있지만 동성애를 인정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인정과 치유의 그 분리가 어디 있는가 철저하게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이 오늘날 교회의 숙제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이 본문 말씀과 유사한 사건이 있습니다. 사사기 십구 장에 나오죠. 어떤 레위인 사람이 첩을 받아, 첩을 드리는 데 있어서 그 지역의 고장까지 가는데, 어, 어, 가는데 그 첩에, 어, 첩으로 인해 첩이, 어, 그 지역의 불량배에게 능욕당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리고 그 능욕을 당하고 죽, 죽지요. 그리고 그 레위 사람이 뭐라 하냐면 그 시체를 다 잘라가지고 이스라엘 전역에 다 뿌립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애굽에서 나와 오늘날까지 이런 일은 없었다. 얼마나 잔인했으면은 애굽에서 나와 오늘날까지 이런 일은 없었다 해서 그런 행동을 했을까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노인의, 어, 노인이 그 손님을 대접하는 장면에 있어서도 어, 오늘 유사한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롯이 두 딸을 대신 내놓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우리의, 어, 생각입니다. 그런데 롯은 손님 대접을 위해서 그 손님의 신변을 책임지면서까지 해야 할 그 문화적인 어떤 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문화적인 면이 있다 하더라도 두 딸을 내놓겠다는 것까지는 도저히 우리가 용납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안적 생활 방식이 어느 정도 타락했는지 살펴볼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어, 타락한 소돔성에서의 어, 이제 그 두 천사가 이제 롯을 구출하는 장면이 나오죠. 마지막 십일 절에 보면 그들을 눈을 어둡게 해서 그들이 문을 찾느라 헤매었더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때에 이제 소돔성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소돔성을 떠날 때 어, 롯이 어, 그 두 천사가 롯에게 같이 갈 사람이 없는 가족들까지 다 동행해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빠져나오면서 이제 산으로 향하는데 롯이 어느 정도의 두려움을 가졌냐면은 산으로 가기까지도 두렵다. 그래서 성에 들어가길 원한다라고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얼마나 어, 하나님의 은혜가 어, 강했는지 소, 소알까지 멸망을 어, 미루면서까지 롯을 구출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롯도 가기를 싫어합니다. 그리고 어, 롯의 아내도 성을 떠나기를 싫어하는 그 장면들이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목사님들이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본 이유가 뭐냐고 했을 때 그 안에 재산이 있어서 뒤를 보았다라고 많이 설명합니다. 그러나 성경 본문에는 어, 재산이 있, 있었는지 뭐, 뭐 때문에 뒤돌아보았는지는 설명이 나와 있진 않지만 그 도시 생활에, 그 매력적인 도시 생활에 미련을 가졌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시골 생활과 도시 생활의 그 차이는 엄청납니다. 풍부함과 여유로움과 매력적임과 화려함과 풍성함이 가지고 있는 것이 소돔성이었습니다. 오늘날 도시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골에 있던 사람이 도시 생활을 하다가 다시 시골로 돌아갈 때 그때 그 갈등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 화려함과 그 매력적인, 그리고 그 사람들의 그 맵시 나는 모습을 뒤로 하고 시골로 가야 한다는 그 모습 속에 봤을 때 그때는 항상 뒤돌아보게 돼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롯 아내도 그, 그 때문에, 그 매력 때문에 뒤돌아봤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장면이 끝나고 이제 아브라함에게 돌아갑니다. 아브라함에게 어, 동쪽으로 가서 평지의 도시를 내려다 보았죠. 그가 본 장면은 지옥의 축소판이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산에서 행한 근친상간이 이루어집니다. 롯은 두려움으로서 두려움에 의해서 행동을 취합니다. 그리고 어, 소알에서 이제 떠나서 산으로 옮겨갑니다. 산에 옮겨가서 그때 그 장면은 참 천박하기 짝이 없습니다. 우리는 롯과 아브라함의 그 신앙의 비교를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헤브론 마므레에 갔을 때 제일 먼저 한 것이 제사를 지냈죠. 그것도 두 번이나 그랬습니다. 무슨 일을 하고 어디에 도착하게 되면 아브라함은 틀림없이 해야, 해야 했던 것이 제사와 예배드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롯은 예배가 아니라 술을 처먹는 거예요. 왜? 두려움에 떨었기 때문에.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는 술이 제일 좋았던 거겠죠. 그거는 뭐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어쨌든 산 동굴에 들어가서 들어가서 항한 행위가 잠자는 거였고 술에 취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것은 부모의 영적 천박함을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 두 딸들이 이 세상에 남자가 없으니 대를 이을 사람, 대를 이을 필요가 있다 해서 생각한 게 아버지였다는 것은 소돔성이 얼마나 타락했는가를 간접적으로 볼 수 있고, 또 두 번째로는 아버지의 권한, 아버지의 그 지배력 완전히 상실해버렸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왜? 롯은 풍성함과 화려함으로 찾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아브라함이 야 먼저 네가 땅을 선택하라 했을 때 풍성함을 찾아갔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소돔성에서 생활은 어떠했는지는 모르겠으나 두 딸의 모습은 너무나도 처절하게 타락했던 장면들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출세의 길을 선택했던 롯은 결국은 무서운 결과를 낳았습니다. 즉 모압과 암몬이라는 그런 어, 조상의 아버지가 되었죠. 최악의 음란 바알브올이라는 어, 민수기 이십오 장에 나와 있고, 가장 잔인한 종교 몰렉의 어, 조상들이었죠. 이런 운명으로 치닫는 그런 어, 롯의 어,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십구 장을 보면서 어, 우리는 두 가지로 좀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제 형벌, 제 결과가 얼마나 어, 어, 공포에 또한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동성애에 대한 어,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어, 그, 그것이 본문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오늘 어, 제목이 하나님께서 롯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유가 있, 뭔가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의 주제는, 성경의 중심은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의 중심에 있어서 롯의 이 장면이 빠진다 해서 아브라함의 신앙의 어, 모습이 뭐 제외되는, 생략되는 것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의 삶에 어, 기록된 이유가 뭔가? 왜 하나님께서 롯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유가 뭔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즉, 롯은 두 천사, 하나님의 사자가 알아보고, 즉 영적으로 좀 깨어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이 이 내리막길, 믿음의 내리막길, 철저하게 어, 두려운 결말을 맞게 된 이유가 뭔가라고 할 때, 롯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모방했을 뿐이지 자신만의 신앙, 자기만의 신앙 고백이 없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많은 사람들은 많은 기독교인들에 있어서 신앙생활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를 분별할 수 있는 본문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어, 신앙생활에서 모방적인 신앙생활이 있다면 그 다음 단계로는 단독자, 즉 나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철저한 신앙 고백이 나올 수 있는 그 신앙까지 가야 되는데 롯은 그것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딸들에게 지배권을 다 빼앗겨 버렸던 거예요. 하나님의 주신 그 믿음의 확신은 롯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브라함에 대한 믿음의 모방은 있었으나 자기만의 단독자로서 하나님 관계를 찾아볼 수 없는 롯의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세상의 흐름에 따라 살아간 롯의 삶이었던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그렇게 임함에도 불구하고 소돔성의 심판의 그 속에서 면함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는 너무나 악독하게 변질됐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기도 오십 명만 있다면 소돔은 멸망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돔성의 롯의 그 지도력만 제대로 발휘했더라면 소돔성은 구해줄 수 있었을 것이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그러나 롯의 믿음은 모방에 불과한 자신만의 신앙 고백이 없던 신앙이었기 때문에 멸망하게 됐다라고 감히 조심스럽게 말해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 생활은 어떻습니까? 하나의 모방에 불과합니까? 아니면 진정으로 단독자로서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하고 나만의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는 그런 확신 속에 살고 있는가? 한번 되새겨.